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초등부 친구들.
안녕하세요, 초등부 친구들. 저는 그려줘의 서연.
저는 맞춰줘의 창규입니다.
우, 반가워요.
반갑습니다. 우! 네, 저희가 이번에 이 부 순서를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, 이 부 순서에 저희가 같이 할 게임의 이름은 그려줘 맞춰줘.
맞춰줘.
박수! 우! 어, 우리 온라인에서 박수 치고 있는 친구 선물, 선물 드릴게요. 이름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우리 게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저희가 이번에 같이 할 게임은 그려줘 맞춰줘라는 게임인데,
맞춰줘 선생님, 그게 대체 무슨 게임이죠?
아, 그게 어떤 게임인지 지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게 어떤 게임이냐면, 저기 모니터에 선생님이 그림을 띄워줄 텐데, 이 그림, 어, 벌써 나왔네요. 이 그림의 제목을, 그 그림의 이름을 맞추시는 분께 점수를 드리는 게임입니다. 아시겠죠?
네.
그래서 이 그림을 보시고 그 그림을 적으시고 이름을, 그 맞는 이름을 적으시고 그 맞는 그림을 선생님께, 각 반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시면 되는 그런 간단한 게임입니다. 아시겠죠?
네.
네. 어, 그럼 우리 이 문제 나왔으니까 한번 연습 문제를 한번 이야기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그럼 어떤 그림인지 여러분들 한번 머릿속으로 잘 생각해 보세요. 우리 어떤 그림 같으세요?
어, 저기 아래 나뭇잎이 있는 거 보니까 꽃이나 풀 종류일 것 같아요.
아, 그렇죠. 꽃이나 풀. 근데 그 위에 있는 저 동물은 뭘까요?
저 동물이 생긴 걸로 봐서는 살짝 개 종류일 것 같은데,
아하, 개 종류.
개 종류인 것 같은데,
그래서 정답은 네 글자인데 정답이 뭐였죠?
정답은 강아지 풀입니다.
네, 정답은 강아지 풀이었습니다. 이렇게 정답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네.
네.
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일 번 문제 주세요.
오.
어, 그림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해주시겠어요?
네, 제가 보기엔 저 오라고 써져 있는 건물 위에 지금 나무가 있는 것 같은데, 네, 저걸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까요?
음. 아, 그렇구나. 그 아파트에 이백삼 동, 어, 혹시 몇 동 사세요?
저는 백십삼 동
백십삼 동 사세요? 어, 근데 저 친구는 오 동 사나 봐.
그런 것 같아요. 저 보니까 오라고 써져 있네요.
아, 여기까지 힌트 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 글자, 네 글자이니까 여러분 잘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 글자.
다음 문제 주세요. 어.
오, 저, 저 대체 무슨 그림 같죠?
어, 저는 이 그림을 처음을 보고 어떤 게 느껴졌냐면, 뭔가 하여튼 새야, 새는, 새긴 새인데, 뭔가 나뭇잎, 나뭇잎과 굉장히 붙어있는 새다. 그래서 두 글자.
거기까지. 힌트 너무 줬다.
아, 이거 거의 그냥, 어, 이거 떠다 먹여주고 있어요.
다 줬다. 다 줬다, 다 줬어.
선생님은 여러분들 사랑하니까요. 네, 다음 문제 주세요.
어, 이 그림은 어떤 그림 같으세요, 우리 선생님?
선생님, 저게 지금 후라이팬에 무슨 요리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,
네. 아, 글쎄, 그럼 뭐가 요리가 되고 있긴 하네요.
근데 저기, 저기 지금 저기 높은 남자 리표 맞죠?
지금 뭐가 요리되고 있는 거지? 네, 높은 음자 도레미파솔라시도.
높은 남자 리표에 도라에미파솔 라까지 있는 것 같아요.
아, 저 맞네. 라까지 있네.
라가 요리가 되고 있다.
아, 중국집에서 많이 볼 수 있어.
예.
중국집에서 많이 볼 수 있으니까 정답은 세 문제. 아, 네, 세 글자니까 꼭 맞춰주시면 좋겠어요.
세 글자. 세 글자.
다음 문제 주세요.
어, 선생님, 이게 대체 무슨 그림이죠?
어, 저는 이걸 보고 약간 여러분들 설국열차 보셨어요? 설국열차?
설국열차.
이런 뭔가 기차가 달리고 있는 느낌을 받았는데, 기차가 달리고 있거나 아니면 우리 어머니들이 많이 해주시는 다리미질 약간 이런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
다리미질.
저 밑에는 선생님 처음에는 길인 줄 알았는데 이게 뭐 줄일 수도 있겠더라고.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의 글자 수는 네 글자입니다. 다음 문제 주세요.
많이 줬다.
어? 어, 이거 선생님인데.
<laughs> 선생님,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아, 선생님이에요.
제가 이 정답을 아는데.
네. 아유, 정답 한번 설명해 주세요. 이거 좀 난데 아무리 생각해도.
아, 정답은 어, 거리가 좀 멀고요. 네, 이 그림에 보니까 지금 굉장히 뭔가 famous, 어, 뭐, 어, 뭐, 어, 핵 인싸?
핵 인싸죠, 핵 인싸.
살짝 그런 느낌의 되게 이쁘장한 어, 저 동물이 있고 지금 옆에서 눈에서 지금 하트 뿅뿅 나오고 있죠.
네.
지금 침 질질 흘리고. 네.
바로 저예요, 여러분. 세 글자, 세 글자입니다.
저, 네, 세 글자.
아시겠죠? 우리 다음 문제 주세요. 어머.
어, 선생님 너무 기괴한 거 아닌가요?
어, 이거 깜짝 놀랐어. 이 그림 뭐야? 지금 뭐야? 귀에서 말이 뛰어나오고 있어요. 우후! 말이 뛰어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이거 결정적 힌트를 줄게요. 이렇게요.
이렇게요.
이렇게 힌트를 줄게요.
다음 문제 가시죠.
다음 문제 주세요. 세 글자. 어? 이 그림은 어떤 그림 같으세요?
지금 저게 나무인데 나무가 지금 휴대폰을 만지고 있는 거죠?
네, 나무가 지금 휴대폰을 하고 있는, 까똑까똑 휴대폰을 하고 있네요.
어머, 저 카톡이었어요?
네, 저 카톡이었어요.
아,
카카오톡이었죠.
아,
여러분들, 카카오톡이 나무가 지금 카카오톡을 하고 있습니다. 정답은 다섯 글자.
다섯 글자. 다 줬다.
다음 문제 주세요. 어머.
저게, 저게 무슨, 무슨 그림이죠? 대체.
아, 지금 오리가 꽁꽁 얼었어요. 오리가 지금.
오, 오리 춥겠다. 어떻게, 무슨 일이야.
오리가 춥겠어, 진짜로. 날지도 못하고.
무슨 일이야, 무슨 일이야.
이거는 여러분들 너무 쉬우니까 힌트는 여기까지 주도록 하겠습니다. 두 글자, 두 글자.
어, 몇 글자, 두 글자.
다음 문제 주세요.
어, 설명해 주시죠, 선생님.
선생님, 이거는 지금 가운데 소 있는 것 같지 않아요?
오, 그러네.
저희 올해가 소의 해잖아요. 맞죠?
아, 맞아요. 올해가 소의 해죠.
소가 지금 제가 보니까 프린터기 이런 데서 찍 하고 소 사진이 나온 것 같아요.
네. 어, 지금 소, 소가 인쇄되고 있습니다. 어, 어머.
아, 뭐, 다 알려주시면 어떡해요? 아, 여기까지.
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. 세 글자.
첫 글자.
다음 문제 주세요. 오! 또 소의 해라. 또 소가 나왔네요.
또 소의 해라고 또 소가 이 숫자 일을 들고 있어요.
네.
어, 이건 힌트를 조금 드릴까요?
이거는 뭐 딱히 저희가 힌트를 줄 게 없지 않을까.
아, 그, 맞네요.
이거는 글자 수만 알아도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글자 수 두 글자입니다.
글자 수만 알아도.
다음 문제 주세요. 어머 어머 어머.
어, 신났네요. 신났어.
아주 신나 보여요.
네. 저희 대체 주인공이 누군 것 같죠?
주인공이 보니까 지금 저 baby doll, 아주 아기돌이 지금 춤을 추고 있는 것 같아요.
아기들. 맞네요.
너무 신났어. 그죠?
그쵸?
어? 선생님도 좀 춤을 추신다고 들었는데.
저도 춤을 굉장히 잘 추지만, 잘 추지만, 우리 찬양 시간에 오면 더 자세하게 볼 수 있다는 점.
어머어머. 네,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최서연 선생님, 우리 그려줘 선생님의 춤을 보려면 우리 대면 예배 나와야 돼요. 그래서 우리 같이 즐겁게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. 알겠죠? 꼭 나와주세요.
네.
네, 네, 알겠어요. 여러분 대답했으면 제가 들었어요. 다음 문제 주세요.
어, 이거 지금 김 차장, 박 차장, 신 차장. 차장이 세 명이나 있네요?
오, 차장이 세 명이나 있어요.
네, 차장이
차장이 세 명이나 있는데 차장은 우리 회사의 직분 같은 거예요. 그래서 회사원, 대리, 뭐 차장, 회장님 뭐 이런 거 있죠. 그래서 지금 차장이 세 명. 다시 한번, 차장이 몇 명?
세 명, 차장이 세 명입니다.
그래서 글자 수도 세 개입니다. 다음 문제 주세요. 아, 저는 여러분들의 셀러브리티예요.
네.
저는 여러분들의 좋은 날이고요.
어, 네, 좋아요. <laughs> 더 드려야 되나요?
저는
너무 많이 알려주신 것 같은데.
저는 진짜로 하나부터 열까지 다 널 위한 소리. 아시겠죠?
안 주시고요.
너무 많았어요?
저 그림으로 조금만 설명을 더 드리자면, 왼쪽엔 좀 울고 있어요.
알겠어요. 네.
울고 있는 베이비, 네, 아기 같죠?
아, 아이가 울고 있구나.
네, 여기까지.
어, 어, 여기까지. 힌트 너무 많이 줬다.
너무 드렸다. 몇 글자죠?
정답은 세 글자.
세 글자.
네, 다음 문제 주세요.
어, 이게 뭐죠?
어머! 이거는
수학 기호인가요? 제가 수학을 논 지 오래돼서.
그 이게 빼기 부호랑 증오 하나 있는 것 같은, 그게 아닌가?
네.
뭐 이렇게 거꾸로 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반대로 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.
이렇게 봐야 되나? 이렇게 봐야 되나? 어, 어, 어떻게 봐야 되지?
네, 여러분들 힌트 다 줬어요.
여기까지.
세로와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, 어, 아. 다음 문제.
다음 문제 주세요. 어, 이거 어떤 그림이에요?
이거는 큰 배가 그려져 있는 거고요.
음.
지, 힌트를 조금 드리면 성경 속의 인물이에요.
아, 맞죠, 맞죠.
어, 성경 속의 인물. 어, 네.
어떤 인물인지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겠죠? 네, 답은 두 글자입니다. 다음 문제 주세요. 아하.
아하. 이게 마지막 문제인 것 같죠?
네, 어, 이게 아쉽게도 마지막 문제입니다. 마지막 문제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해주세요.
네, 제가 보기엔 저 오른쪽에 있는 남자가 지금 숫자를 하나, 둘, 셋 이렇게 쭉 세고 있는 것 같거든요.
음, 그렇죠. 어, 근데 저기 뾰족뾰족한 것들은 도대체 뭘까요?
지금 보니까 너무 뾰족뾰족해서 저거는 무기로 사용될 것 같아요.
아, 누군가를 이렇게 옛날 시대에 막 탁 찌르고 샥 돌리고, 아, 그런 것들.
아, 그쵸. 어, 어, 네. 그런 무기로 사용될 것 같은데.
네. 여러분들 정답 아시면 공팔공에 오오오에 오오오오에 꼭 전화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가 아니라 <laughs>
가 아니라 뭐죠?
선생님의 카톡으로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선생님의 카톡으로 지금까지 적었던 정답들을 꼭 선생님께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언제까지죠?
바로 일요일. 오늘이 며칠이죠?
이십팔 일까지입니다.
팔 일.
아시겠죠? 이십팔 일까지. 사실 선생님이 이틀까지 더 봐줄게요. 알겠죠?
<laughs>
삼월 이일까지 봐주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기억나시는 거 다 적으셔서 선생님한테 꼭꼭꼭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
네.
네, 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저희 이 부 순서가 다 끝이 났습니다.
저희 인사해야 되나요?
그죠? 네, 그럼 이제 저희 이제 다음 주에, 다음 주에도 또 재미난 게임들이 있을 테니까 그때까지 꼭 우리 기대함으로 우리 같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
네.
네, 지금까지 맞춰줘의 찬교.
그려줘의 서연이었습니다.
안녕!
다음 주에 봐요.